오늘은 리딩지저스 통독 107일차 시편 55편에서 60편까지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55편에서 60편까지도 전부 다윗의 노래이며 유독 다윗이 어려움을 겪을 때 지은 시였습니다. 그래서 시편의 분류상 개인적 탄원시에 속하는 시들입니다. 이 시들은 애가입니다. 개인적으로 하나님께 도움을 구합니다. 직설적이고 감정적인 기도들입니다. 각 시의 표제문을 통해 우리는 어떤 성격의 시인지와 어떤 상황에서 지은 노래이며 기도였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마스길은 교훈이란 뜻이며 믹담은 탄식이란 의미입니다. 56편의 배경은 다윗이 자신을 죽이려는 사울을 피하여 도망하던 중 블레셋의 가드에까지 피신하였다가 그곳에 자신을 적대시하는 사람들에 의해 고통을 당하던 중 지은 시였습니다. 59편의 배경은 사무엘상 19장 1절로 18절에서 알 수 있듯이 다윗이 사울의 전령들에 의해 완전히 포위되어 죽음만을 기다려야 하는 상황에서 지은 시였습니다. 또 60편은 염곡 전투에서 이스라엘 군대가 일시적으로 곤경에 처하자 다윗은 이 시를 지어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소원을 올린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어떻게 예수님을 만날 수 있을까요? 시편 57편의 표제문에는 다윗이 사울을 피하여 굴에 있었던 때에 이 시의 배경을 구체적으로 설명합니다. 사무엘상 22장을 보면 다윗이 아둘람 굴로 도망하여 다윗의 처한 상황만을 볼 때 다윗과 함께 했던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그는 두려움과 원통함으로 가득한 채 하나님을 원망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영혼이 주께로 피하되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이 재앙들이 지나기까지 피하리이다 하는 믿음의 고백을 합니다. 이는 다윗이 지금 자신은 비록 상황만을 보면 그렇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 숨겨져 있다고 믿고 있는 것입니다. 계속되는 시의 내용을 보면 다윗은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과 인자를 확신할 뿐 아니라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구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기도를 올려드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다윗은 어떻게 두려움과 원통함으로 가득할 수 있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 있다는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었을까요?
하나님을 아는 참 지식 때문이었습니다. 다윗의 하나님은 지존하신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래서 다윗의 하나님은 자신을 위하여 모든 것을 능히 이루시는 하나님이셨습니다. 지존하신 하나님은 이 세상의 모든 이름과 권세와 능력 위에 계신 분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비록 당장은 사울이라는 강력한 권세의 위험을 피해 있을지라도 사울과 비교할 수 없는 모든 권세와 능력을 가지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심을 믿기에 다윗은 지존하신 하나님께 부르짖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결국 구원과 자비를 베푸시고 그의 영광의 찬란함, 곧 다윗을 향한 사랑을 온 세계 가운데 드러내 주시기를 거듭하여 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요한복음 17장 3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생은 그저 죽지 않고 영원히 사는 삶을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이 없는 영생이란 지옥이며 영원한 고통이요 형벌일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참으로 알고 그의 보내신 자 예수님과 함께 교제하는 기쁨을 누리는 삶, 바로 그와 같은 삶이야말로 진정한 영생의 삶일 것입니다. 이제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두 가지 정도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참 하나님을 아는 참 지식만이 우리를 두려움과 염려로부터 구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참 지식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믿음으로 예수님 안에 나아가 하나님만을 더욱 알기 원합니다. 구하는 기도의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다윗의 하나님은 지존하신 하나님이셨습니다. 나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오늘의 시편의 고백들을 통해 나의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